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 팔도 밥상페어에 왔습니다. 전철 광교중앙역에서 하차해서 사 번 출구로 나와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메가쇼 팔도 밥상페어가 있습니다. 행사장에 들어가서 보면은 먹거리, 볼거리, 마실거리 많이 있습니다. 이런 행사장을 많이 다니는데 막상 와서 보면은 같은 행사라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의 상태, 구매 상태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계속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드시면 사야 되는데 백 퍼센트 과자.
이건 몇 도예요?
삼십 도예요.
삼십 도?
오십 도 한 잔 드릴까요?
이거는 몇 도고요?
지금 이건 오십 도인데 한 잔 드려볼게요.
오십 도?
네, 방금 드신 건 삼십 도고 이거 지금 드리는 건 오십 도예요.
네?
지금 이게 오십 도예요.
오십 도? 아, 세다.
시음 한번 해보세요.
네? 오십 도는 사만 오천 원?
네.
삼십 도 이만 칠천 원?
네.
음, 이거는 청?
네, 청귤청 이건 청귤청 이거는 감귤로 만든 생강청.
생강.
네.
이거 시식도 돼요?
아, 그럼요. 이걸로 드릴까요?
예.
이거 섞어 먹어야 돼가지고.
아, 시식해서 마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청이 일, 물이 삼.
네?
청이 일, 물이 삼. 이렇게 일 대 삼.
청일 물 삼.
네, 맞아요. 일 대 삼 비율로 드시면 돼요. 맛있으시죠? <laughs> 생강도 맛있어요. 이거 생강. 이것도 한 잔 드릴까요? 세 컵에다가 드릴게요.
생강은 몇 대 몇? 이것도 일 대 삼이에요?
똑같아요, 네.
일 대 삼이요.
일 대 삼.
삼이나 사. 따뜻할 땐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예?
삼이고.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아니, 그냥 뭐 편한 대로 하세요.
따뜻한 걸로 드릴게요.
아, 따뜻한 물 있고, 시원한 물 있고.
네.
지 아이 지.
저기요.
네, 예.
조심하세요. 뜨거우니까.
멋있으시죠? <laughs>
사장님은요? 고마워.
언니가 사가지고 왔어요.
저기 가격표가 없네.
아, 한 병에 이만 원이고, 이만 원이고, 세 병에 오만 원이에요.
한 병에 네. 세 병에 오만 원.
네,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 한 병에 이만 오천 원이어가지고 여기서 구매하는 게 조금 더 싸요. 맛있으시죠? <laughs>
나중에 한 명만 사가자.
막대 살아가야지.
조청으로 만들었어요. 오늘 세일하고 있어요. 한 봉지에 구천 원씩 이렇게. 세 봉지 사시면 한 봉지 서비스 드려요. 네 봉지에 이만 칠천 원. <laughs> 한 봉지에 구천 원입니다. 곡물 조청이라서 속도 편하고 부드러워요.
네?
곡물 조청으로 해서 속도 부드럽고 편해.
음, 맞아요.
맛있어요? 하나 드릴까요? 맛보고 가세요.
시원한 거 한 잔 주세요. 여기 먼저 드리세요. 제 앞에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저 주시면 돼요.
네.
와인 드세요, 위스키 드세요.
네?
와인 드세요, 위스키 드세요.
와인 위스키 같이.
아니요.
뭐 먼저 마- 마시는 게 좋아요?
이거요, 사십오 도 증류주입니다.
와, 세다. 몇 도예요?
사십오 도입니다.
사십오 도? 증류수는요? 이거, 이거는?
이거는 막걸리.
아, 막걸리만. 이거는?
요거는 청주입니다.
청주. 청주. 이건 청주는 몇 도예요? 십육 도예요?
네.
십육, 십육.
골배 들어간 청주.
자, 수제요거트 치즈 한 번씩만 뽑아서 기다리고 복장입니다. 자, 수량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수제 요거트 보시러 가세요.
저기 요거트는 저기 냉장고에 있는 거 먼저 드셔야 돼요. 냉장고에 있는 거.
아, 시식용이요?
요거를 저쪽에다 놓고 저쪽 거를 빼갖고 드셔야 돼요. 이게 너무 차가워서, 아니, 미지근해서 차가운 거 드셔야 돼요.
저희 지금 온라인 오프라인 통틀어서 지금이 가장 최저가예요. 해보시고 가세요. 합성 첨가물도 없어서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데서 이제 그 홈술, 술 맛보고 그러면은 맛이 좋고 이렇게 탁탁 그 감기는 맛, 땡기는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먹을 때는 시원하게 온도를 딱 맞춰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마실 거 아니면 약간 미지근하게 마실 거 온도를 딱 맞춰주고 그다음에 바로 꺼내주니까 역시 어, 참 좋아요.
시음 도와드릴게요. 앞으로 조금만 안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국화 드려볼까요? 막걸리 드려볼게요. 저희 국화로 만든 막걸리고요.
그리고 조금씩 마셔도
도수는
뭘로
여러
십 도예요.
만들었다고요?
국화.
군데서 마시다 보니까
국화?
네, 국화로 만든 막걸리고요.
좀 취기가 올라갑니다.
국화가 저희 이렇게 탁주가 있고 약주가 있어서 두 개 비교해봐 드릴게요.
그러니까 술을 조금 취하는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맛 다 봐도 되죠?
네?
시음 다 해봐도 되죠?
네, 그럼요. 다 해봐 드릴게요. 이거는 십육, 국화 십육이에요.
요건 몇 도예요?
위에 맑은 술이고요. 요렇게 국화 십육이고 지금 여름이라서 아무래도 이렇게 좀 맛이 상큼한 시트러스 막걸리도 인기가 좋아요.
요거는 몇, 요건 몇 도예요?
유자피랑 감귤 들어간 십삼 도. 안녕하세요.
이 까만 거는 뭐예요?
이거는 고구마 소주예요. 고구마 백 퍼센트 증류 소주고요. 도수는 이십팔 도예요.
이십팔 도.
네, 저희 양조장에서 지금 판매량이 제일 높은 제품이고요. 쌀 막걸리 드려볼게요.
하도 예뻐서.
네, 여섯 개 하시면 하나 더 드리는데 이체 하시면 여덟 개 드려요. 오늘 여덟 개. 유통기한 일 년. 편하게 하나만. 네. 편하게 놓고 드시면 됩니다. 죽이 되게 많이 나가요.
이거 죽도 하나만,
지금 드시는 게 바지락죽이고요. 전복죽도 있어요.
죽도 하나만 줘보세요.
전복죽 드셔보세요. 전복죽이 더 맛있어요.
두 봉지 사서는 그렇게
재고매율이 팔십 퍼센트.
이미 여기 할인이 되어 있어요.
야,
이십오
팔도밥상페어
여기서 만약에 물건을 구입을 하면은 가격은 어떻게 될까? 가격은 일반 시중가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
찍어 먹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고객님, 기상.
저희 국수 굉장히 뜨거워요. 조심히 드셔야 되세요.
이건 몇 도예요?
육 도입니다.
육 도?
한우설렁탕 한번 드셔보세요.
아내를 위한도 이십이 년도에
어떤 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제일 맛있는 것은 없고요. 다 맛있어요.
예, 다 맛있어요?
네. 옛날 막걸리 맛입니다. 드라이한 맛.
이거 한 가지예요?
막걸리는 한 가지예요.
이거는요? 아, 홍주는?
구기홍주라고 구기자 줄.
예. 구기자
구기자 술. 십사 도입니다. 이건.
구기자 십사 도? 예, 사십오 도.
예, sweet.
음, 사십오 도 확실히 세긴 세네요.
네 봉에 만 원, 네 봉에 만 원인데 한 봉 서비스 드립니다. 다섯 봉에 만 원. 그럼 봉당 가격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봉당 가격이
시원하고 달콤하게 드시기 너무 좋은 아이. 전국에 판매량 일 등 글라스도 드리고 있고.
따뜻한 거예요? 따뜻하게 마시는 와인 뱅쇼예요. 잔 들고 계시면 시원한 거 드릴게요.
사과로 만든 애플 sweet 와인이에요. 이 번, 삼 번 하나씩 두 번째는 사과랑 포도를 블렌딩한 로제 와인이에요.
마음에 드는 거 두 개 골라가세요.
세 번째는 포도로 만든 sweet 와인이에요.
잠시만요.
머리 좀 마음에 드는 거 빼가요?
네, 수고하세요.
마지막은 드라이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얘는 더 드릴까요? 드릴까요? 저희 회사 시그니처 막걸리예요. 혹시 회 좋아하시면 이것도 마시고.
이쪽에서 샀어요.
아, 아, 진짜요? 아, 벌써 사셨구나. 빠르시네요. 시원하게 되세요.
술 좋아하시면 언니 이거 이거 네모난 거. 그러니까 마지막. 할게요.